안녕하세요. TIGER미국테크TOP ten의 기초지수 산출 방법이 일부 변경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고 바뀐 것이 향후 이티에프 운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TIGER미국테크TOP ten의 기초지수인 INDXX US Tech Top ten 지수는요, 나스닥 상장 종목 중 tech oriented한 기업 시가총액 상위 열 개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지수 구성 방법이 굉장히 심플한데요. 그래도 좀 헷갈린다 싶으시면 그냥 나스닥 백 시총 상위 열 개 종목에 투자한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만 나스닥 백 같은 경우는 알파벳 A와 C를 모두 담고 있는 반면에 미국 tech top 텐은 알파벳을 하나만 담고 있다 정도가 차이일 수가 있겠고요. 한 개 종목 비중 상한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rebalancing은 종목 편출입, 비중 조절 모두 분기에 한 번씩 진행을 합니다. 기초지수 산출 방법이 어떻게 바뀌었나 라는 것을 보고 가기 전에 연초 이후 성과 잠깐 리뷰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지수가 오르고 내리는 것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못 올라가니까 코스피가 지지부진한 이 상황을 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INDXX US Tech Top ten 같은 경우는 나스닥 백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대비해서 시총 상위 종목 비중이 월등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갈 때는 확실히 더 올라갑니다. 물론 빠질 때도 더 빠지겠죠. 올해는 물론 굴곡은 조금 있습니다만 올해도 시장이 많이 올랐습니다. 나스닥 백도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장이 전개가 되다 보니까 미국 tech top ten 성과가 미국을 대표하는 두 지수 대비해서 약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더 좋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TIGER미국테크TOP ten 상장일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인데요. 앞에서 보여드린 건 연초 이후 누적 성과이고 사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기준 성과를 계산해보면 약 이십 퍼센트가 조금 넘습니다. 그런데 TIGER미국테크TOP ten은 환노출형이다 보니까 달러 강세로 인해서 환차익이 살짝 얹어지면서 상장 이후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누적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오를 땐 더 오르고 내릴 땐 더 오르는 지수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INDXX US Tech Top ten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기준 연초 이후 베타가요 일 점 삼육입니다. 베타가 일 점 삼육이다 라는 것은 에스앤피 오백이 일 움직일 때 일 점 삼육이 움직인다라는 얘기예요. 오를 땐 더 오르고 빠질 땐 더 빠진다라는 것을 이렇게 숫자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미국 탑텐 기초지수 산출 방법이 변경이 됩니다. 적용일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이라고 하네요. 당장 사 분기부터 변경된 산출 방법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뭐가 어떻게 바뀌었나라고 봤더니 이 빨간색 적혀있는 거 그대로 읽어보면 종목 선정일 기준 시가총액 십이 위 이후로 밀려난 종목이 있는 경우에만 종목을 교체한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전에 없던 버퍼 룰이 하나 더 생긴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I라는 종목이 구월에는 십 위 안에 랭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탑텐 지수에 편입이 되었던 종목인데 삼 개월 동안 주가가 상대적으로 부진해서 다음 분기에는 종목 선정일에 십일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십일 위였던 K 종목이 구 위까지 올라온 거죠. 그렇다면 이 I는요, 미국 tech 탑텐 지수에서 분기 rebalancing 때 가차없이 빠집니다. 그리고 십일 위에서 구 위로 올라온 K가 신규로 지수에 편입이 되는 게 지금의 미국 탑텐이라면 이렇게 바뀌죠. I가요, 시가총액이 밀려서 십 위 밖으로 밀려나긴 합니다. 그런데 저기 멀리로 밀려난 게 아니라 그래도 십일 위에는 랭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십이 위 밖으로 밀려난 게 아니기 때문에 종목 교체가 없습니다. I뿐만 아니라 기존 편입 종목 중 십이 위로 밀려난 종목이 없죠. 그래서 이름은 탑텐 지수임에도 불구하고 이 십일 위로 내려앉은 종목을 그대로 안고 간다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와 같은 버퍼 룰이 생긴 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나스닥 시가총액 상위 열다섯 개 종목을 정리해 본 건데요. 알파벳 A와 C를 하나의 종목이라고 한다면 이 십일 위까지가 미국 tech 탑텐의 지수 편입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을 보면 사 강 삼 중 지위는 너무나 공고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아마존까지 이 네 개 종목의 지위는 너무나 공고하고요. 테슬라 그리고 메타 플랫폼스로 사명을 바꾼 페이스북, 연초 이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른 엔비디아까지 삼 중을 형성하고 있는 세 종목도 이 하위 그룹과 시가총액 차이가 제법 납니다. 이 사 강 삼 중을 제외하고 하위 팔 위부터 십사 위까지는요, 시가총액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특히 십일 위 페이팔부터 십사 위 브로드컴까지는 며칠간의 주가 등락만으로도 순위가 변경될 수 있을 정도의 차이입니다. 사 강 삼 중 일곱 개 종목은 미국 tech 탑텐에서 당분간은 고정이라고 봐도 무방하고 나머지 약으로 분류된 이 종목들 간에서만 rebalancing이 일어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올해 삼월부터 미국 tech 탑텐 rebalancing 현황을 정리해 봤는데요.
보시면 삼월에 인텔과 넷플릭스가 들어오고 어도비와 컴캐스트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바로 삼 개월 뒤에 나갔던 어도비와 컴캐스트가 다시 들어오고 인텔과 넷플릭스가 다시 편출이 되었고요. 그리고 구월에는 신규 종목 편출입 없이 비중 조절만 일어나는 rebalancing이 있었습니다. 열 개 종목에 두 개 종목이 바뀌는 거니까 우와, 포트폴리오의 이십 퍼센트가 바뀌네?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죠. 열 개 종목을 동일 가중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시총 가중 방식으로 바뀌는 거고요. 바뀌는 두 개 종목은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두 개 종목이 바뀌어 봤자 포트폴리오 전체로 보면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고 심지어 한 개 종목만 변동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그 비중은 더 낮아집니다. 편입이 이 퍼센트짜리 종목이 삼십 퍼센트가 올라도요, 지수 내에서 기여하는 수익률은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물론 미국은 상한가 제한폭이 없지만 한국 기준으로 상한가를 쳐도 약 이십 퍼센트 편입되어 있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삼 퍼센트 오른 거랑 결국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초지수 rebalancing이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다 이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 TIGER미국테크TOP10 지수의 성과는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아마존 포트폴리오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을 차지하고 있는 이 네 종목의 주가 등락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표를 다시 보여드리면 지난 종목 선정일에 십 위 안에는 없었던 넷플릭스가 구 위로 올라왔고요. 컴캐스트가 십이 위로 밀려났습니다. 기초지수 산출 방법이 바뀌지 않았고 오늘이 사 분기 rebalancing을 위한 종목 선정이다 라고 가정을 하면 넷플릭스가 들어오고 컴캐스트가 편출이 되었겠죠. 그런데 이번에 기초지수 산출 방법이 바뀌면서 컴캐스트가 십 위 밖으로 밀리긴 했지만 십삼 위, 십사 위까지 밀린 것이 아니라 십이 위에는 그래도 걸쳐 있으니까 종목 교체 없이 그대로 사 분기에도 갑니다. 넷플릭스 안 들어와서 너무 아쉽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편입되어봤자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아, 넷플릭스도 편입이 되었구나, 나도 넷플릭스에 간접 투자하고 있어, 그런 기분을 느끼는 거 그 이상의 의미는 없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긴 했지만 아직 종목 재선정일까지 십오 거래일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실제로 종목 교체는 일어날 수 있습니다. ETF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